매일경제에서 이런 보도가 나왔습니다. 어, 윤석열 탄핵 청원, 아, 윤석열 탄핵 관련 글을 써달라면서 돈을 주니까, 돈을 줄 테니 글을 써달라. 이런 활동을 하는 업체가 있다라는 얘기였어요. 그래서 지난 팔 일에 부동산 스터디라는 이백육만 명의 회원수를 가진 네이버 카페에 활동 중에 어떤 사람이 어, 익명의 한 네티즌으로부터 이런 쪽지를 받았대요. 부동산 스터디 카페에 제가 드리는 원고로 글 하나만 발행해 주시면 건당 만 원 협찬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슨 글을 올리면 되냐 했더니 윤석열 탄핵 관련 글입니다. 저희는 정치 관련된 업체가 아니고 단순 마케팅 업체입니다. 라면서 답장이 왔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커뮤니티에 윤석열 탄핵 관련 댓글이랑 글이 굉장히 많이 달렸다. 이런 보도를 했어요. 어, 이 말은 즉슨 지금 윤석열 탄핵 여론을 만드는 게 어떤 업체가 <laughs> 진행하는 공작이다. 이런 걸 얘기하고 싶은 것 같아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 당장 압수수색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네, 발본색원을 해야 된다.
네.
누가 이렇게 아무한테나 쪽지를 돌려가지고 다 들키게 <laughs> 여론 조작을 시도하고 있는지 아주 못된 놈입니다. <laughs> 이런 사람이 지금 탄핵 나팔수가 돼서 활동하고 있는데, 네.
네. <laughs> 탄핵 기수네요.
네, 발본색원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약간 그리고 커뮤니티에 홍보글도 홍보글인데 사실은 정치글도 아무렇게나 올리는 거는 커뮤니티에서 엄청 금기시 되는 것들이 많잖아요.
<laughs> 예민하죠.
근데 그런 것도 이해를 못하고 이렇게 여론전을 준비를 했나, 그런 건 좀 아쉬운 <laughs> 부분입니다.
네. 네.
네, 김건희 댓글 부대, 한동훈 댓글 부대 이야기가 나오니까 느닷없이 윤석열 탄핵 댓글 부대 등장을 시킨 거 아닙니까? 근데 너무 느닷없고 너무 물타기 시도라는 게 느껴져서 이 관련 기사 댓글에도 적당히 좀 해라 이런 내용이 나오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 이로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 사람을 빨리 압수수색을 하면 김건희 한동훈 부대와 사실 연결되어 있는 그런 위장 부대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그럴 수 있겠네요.
아, 이거 한동훈 부대 아니에요?
네.
아까
어, 그럴 수 있겠죠.
그러니까 자작극, 자작극인 거죠.
윤석열 <laughs>
음, 아니, 자작극이 아니죠. 윤석열 탄핵을 어, 가장, 가장
하고 싶으니까. <laughs>
<laughs>
원하는 게 한동훈일 수 있으니까.
그렇네요. 윤석열 탄핵은 오히려 양호한 편이네요.
네. 네.
한동훈 부대가 뭐 윤두창, 용산돼지 이런 거 달고 다닌 거 생각하면 너무 양호한 편 아닙니까?
음. 저는 개인적으로 이 업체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제가 한 달에 천만 원을 벌 수 있는 기회가 <laughs> 여기에 있네요. 아니, 그당 만 원씩, 만 원씩이나 준다는데.
열심히 써야지.
아, 지금 열심히 썼는데. 아, 업체를 먼저 알았으면 더 좋았을 걸 그랬어요.
저희처럼 방송도 하고 이러면 더 주지 않을까요?
아, 그러니까. 여기 지금 이십만 원, 삼십만 원씩 후원해 주시면 안 됩니까?
저희가 지금 윤석열 탄핵 청원도 주변에 엄청 공유하고 막 독려도 하고 있는데 이 업체를 지금에서야 알게 되다니.
네. 그러니까. 왜, 아, 아니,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왜 안 하는 사람한테 만 원을 주면서 하라고 시키는 거예요. <laughs> 네, 이해가 안 되네. 네, 물타기가 맞는 것 같고요. 댓글 부대 얘기가 나오자마자 이런 가짜 뉴스, 주작 뉴스, 어, 이런 게 터지는 것 자체가 조작이죠. 제가 확신하건대 이건 누가 자기가 문자를 보내고 어떤 익명의 아, 활동 중인 A씨도 같은 편이에요. 지금 보니까 이 사람이 이 사람한테 그걸 보내고 이 사람이 제보한 것 같은 형태로 너무 눈에 뻔히 보이는 이 공작 정치인 것 같습니다. 음.
저는 근데 이런 시도를 통해서 반격을 이제 가하려고 했는데 전혀 통하지가 않는 거잖아요. 지금 이 적폐들이 들고 나오는 패들 모-, 모두 모두가 하나도 영향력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이 판을 기획하는 적폐들의 힘, 그 큰 손의 힘이라고 하는 게 많이 약해져 있다. 그리고 그에 반해서 국민의 의식 수준이라든지 투쟁 기세라든지 이런 역량들은 매우 강화되어 있는 상태인 거죠. 그래서 저는 어, 굉장히 좀 그런 면에서 눈여겨봐지는 기사였습니다.
네.
이렇게 아무런 영향력을 발휘하지 못하다니.
음, 그러니까요.
네.
어떤 공작을 시도해도 지금 다 파탄나는 것 같아요.
음.
네.
음, 국민들이 다 그거를 깨고 지금 한동훈과 김건희의 문자 논란 이것도 사실 국민들이 지금 다 알아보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약속 대련의 일종이다. 이거를 그 알고 있단 말이죠, 국민들이. 어차피 저들끼리 권력을 나눠 먹기 위해서 지금 판을 짜고 있다는 거를 알고 있고 그래서 한동훈을 날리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 한동훈으로 절대 반윤민심이 이양되지 않게 요거를 막기 위해서 더 빠르게 탄핵을 가속도를 붙여가지고 윤석열 정권 자체를 이거를 준비하는 틈을 만들어주지 않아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우리가 촛불을 들고 싸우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저는 진짜 민심이 뜨겁다고 느낀 게 제가 지난 토요일에 노량진 수산시장 근처를 그 탄핵청원 써져 있는 이걸 들고 막 걸어가고 있었는데 또 할아버지 한 분께서 하고 싶으시다고 제 가방을 계속 이렇게 찍고 계셨었나 봐요, 뒤에서.
<laughs>
그래서 제가 막 빠르게 움직이니까 저를 이제 붙잡고 잠깐만 멈춰봐라.
어.
이거 좀 하는 법 좀 알려달라. 근데 그 하는 게 너무 어려운 거죠.
음, 맞아요.
단계가 계속 여러 단계가 있으니까.
음, 음.
이 탄핵청원 백사십만 명이 모였다는 거는 이 번거로움과 어려움을 뚫고 민심이 직결됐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일입니다.
이런 거 댓글 몇 개 보고 하시는 게 아니에요. 이 년 동안 축적되어 쌓아온 분노가 지금 청원으로 나타나고 있는 거잖아요. 이거를 이해, 이런 민심의 흐름을 이해를 못하는 사람은 이런 여론 조작을 통해 가지고 갑자기 탄핵 여론이 만들어진 것 같이 그러니까 이런 쓰레기 같은 기사를 쓰는 겁니다. 자, 내일 윤석열 탄핵 청문회가 시작이 됩니다. 네, 증인, 증인들이 이제 나올 예정인데 뭐 불응을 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이 탄핵 청문회 관련해서 촛불행동에서 성명을 하나 냈어요.
네.
어, 그 얘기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대통령실이 탄핵 청문회가 위헌이고 불법이라서 불응하겠다라고 밝혔거든요. 근데 그 청문회 사유 중에 채해병 사망 수사 외압 사건은 수사 중인 사건이라서 국회, 국회법상 청원 대상이 안 되고 김건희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은 결혼 전 일이라서 탄핵 사유가 안 된다 이런 주장이에요. 근데 이게 사실은 거짓이라는 거죠.
저도 이제 이거 법을 잘 모르잖아요. 이렇게 막 얘기하면 우리가 법조항을 다 찾아가지고 일일이 분석을 해야 되는 게 너무 귀찮아. 이거 법조인들이 해주셔야 돼요. <laughs> 근데 다행히도 감사하게 촛불행동에서 해주셨습니다.
맞습니다.
이제 정리를 해드리자면 국회법상 청원 대상이 아닌 것은 국회법 제백이십삼 조의 재판 간섭, 국가기관 모독, 국가기밀 이 세 가지의 경우로 정해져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국회가 윤석열 탄핵소추 발의 청원에 접수하게 된 거죠. 근데 앞에 주장이랑 다르잖아요. 앞에는 수사 중인 사건은 이 청원 대상이 될 수 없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게 국회법에 없다는 거예요. 근데 지난주 방송할 때 제가 동아일보 사설을 소개하면서 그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동아일보에서도 이렇게 비슷하게 주장을 했는데 이게 법을 모르고 거짓을 호도하고 다닌 겁니다.
네.
국회법상 청원 대상이라고 판단을 한 거고 국회법 그 어디에도 수사 중인 사건은 안 된다는 조항이 없다는 겁니다. 아까 얘기한 것처럼 재판 간섭, 국가기관 모독, 국가기밀 이 세 가지만 청원 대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적용되는 사안이 없죠. 그런데 대통령실이 거짓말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김건희의 주가 조작 혐의에 관한 것은 이미 본인이 대선 과정에서 지속적으로 거짓말을 해왔던 사안이라 예전에 수사를 했어야 되는 사안인 거예요. 이제 와서 수사하는 것 자체가 문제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지금 재판 진행 중이에요. 현재 이심이 진행 중이고 이 사건이 탄핵 사유가 아니라고 주장하는 것은 대통령실에서 이거는 아직 대법원 판결까지 난 게 아니잖아요. 결심이 진행된 게 아닌데도 이 사안의 결과를 결정해놓고 영향을 주려고 하는 행위로 비춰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건 재판에 간섭하는 오히려 위헌적인 행위인 겁니다. 대통령실의 이 주장 자체가 탄핵 사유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을 입을 열면 다 탄핵 사유가 지금 추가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대통령실도 법을 모르는 건지 국힘당 의원들은 더 몰라요. 아직도 청문회 나와가지고 그 얘기하고 있더라고. 문재인 대통령 탄핵 그거 청원 받았다고 백사십만 넘었었다고 백오십만 넘었었다고 청와대에 한 거라고 몇 번을 얘기합니까? 그 똑똑하다고 서울대 나왔다는 내가 더 똑똑한데 유상범이 계속 그걸 주장하고 있어. 네.
아니 뭐 국회 청원도 있긴 있어가지고 올라오긴 했었다는데 그때 당시 법사위원장이었던 여상규가 그거를 그 청원을 성립 안, 안 한다고 하고서 넘겼다는 거예요.
음. 네.
그럼 여상규를 탓해야죠.
네.
빨리 고발하고 여상규를.
그러니까 왜 전때의 얘기를 왜 지금 와서 현재 새로 구성된 법사위한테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지금은 지금의 몫을 본연의 몫을 잘 하면 되는 겁니다. 아니 무슨 전때에 그럼 법사위라는 게 있었어요? 막 독재 시대까지 내려가요. 그러면 누가 법사위에서 이런 안건을 심사합니까? 이런 얘기를 하는 거랑 다름없는 거잖아요. 시대가 바뀌었고 인적 구성도 바뀌었는데 왜 이 사람들한테 그 책임을 묻고 있냐라는 황당한 얘기죠.
전 너무 허- 좀 화가 나는 게 사실 위헌과 불법을 자행하고 있는 이 윤석열 일당이 대통령 탄핵 청문회가 위헌이고 불법이기 때문에 불응하겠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태도가 너무 화가 나는 것 같아요. 말씀하신 것처럼 교묘하게 뭔가 법에 있는 내용인 것처럼 국민들을 속여가지고 자기의 변호 논리를 만드는 것 자체도 너무 용서하지 못할 행위인 거죠. 대통령실이 이런 해명을 늘어놓는 것 자체가 국민 기만이고 사실 이 자체도 저는 탄핵 사유로 주요하게 볼 수 있는 것이 아닌가.
그렇죠.
입만 열면 거짓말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있는 법까지 속여가면서.
탄핵 사유 없다는 얘기 좀 이제 그만하세요.
네.
위법 사안 <laughs> 발견 못했다는 얘기 좀 그만하세요. 국민들은 다 탄핵 사유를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